안녕하세요. 저는 토익스피킹 십 일 공부해서 AL 등급 받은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 성적표고요. 저는 백육십 점을 받았어요. 어, 사실 아이에이치를 기대하고 있었는데 에이엘이 나와서 너무너무 놀랐고요. 어, 제 영어 실력은 십팔 년도 기준으로 팔십팔 점 이 등급을 받았었고 토익은 점수가 없었어요. 준비 기간은 십 일 정도 준비했습니다. 제가 사용한 교재는 오 일 만에 끝내는 토익 스피킹을 이용을 했는데 이유가 우선 저는 독학으로 공부를 할 예정이었기 때문에 유튜브를 많이 활용을 하려고 했고 그래서 제이크쌤이랑 시계토끼 제니쌤이 엄청 유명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이크쌤으로 선택을 했고 준비 기간이 짧아서 그냥 모의고사로만 진행을 했어요. 그래도 기본 개념이 조금 있을 것 같아서 구매했는데 실제로 기본 개념이 앞쪽에 있더라고요. 공부 방법은 개념을 칠 일, 또 모의고사를 삼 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진도는 책을 기준으로 나가되 제이크쌤이랑 시계토끼 제니쌤 유튜브를 최대한 활용하려고 했고 공부 시간은 자는 시간이랑 밥 먹는 시간 빼고 계속 했었습니다. 음, 일 일차 때는 파트 원을 공부했어요. 파트 원에 주의할 점이 발음, 억양, 강세인데 음, 음, fifteen 이런 게 있으면 fifteenth 이런 게 있으면 fifteenth 이렇게 쭉 가는 게 아니라 fifteenth 이렇게 teen에 강세를 주고 음, 이런 게 중요하더라고요. 그 예를 들어서 또 파트 원에서 광고하는 글이면 엄청 과장해서 홍보를 해야 하고 또 엠씨를 보고 있으면 내가 목소리를 높여서 이목을 집중시켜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파트 원 독학할 때 주의점은 보통 다 집에서 조용하게 연습할 텐데 다들 속도도 다르고 시끄러워서 멘탈이 흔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제이크쌤의 토스를 독학한다면 주의할 점 유튜브를 추천합니다. 이틀차 때는 파트 투를 공부했는데 파트 투는 사진을 보고 어, 사람의 행동, 인상착의, 사물을 묘사하면 됩니다. 이건 템플릿이 무조건 필요하다고 판단이 돼서 시계토끼 제니쌤 템플릿을 달달 외웠어요. 한글이 나오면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제가 먼저 말을 해본 다음에 답을 보는 방식으로 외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열다섯 번 정도 반복해서 하니까 외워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삼, 사 일차 때는 파트 쓰리를 공부했는데 파트 쓰리가 정말 막막했어요. 약간 template이라고 해서 도전했는데 회화를 하는 느낌? 그래서 어, template을 보면서 이유를 몇 가지만 뽑아내요. 내가 납득이 될 만한 나만의 이유. 그런 다음에 모의고사를 돌리면서 그 예시를 계속 연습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 너 이거 언제 마지막으로 했고 누구랑 했어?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무조건 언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이 들리면 yesterday. 또 얼마나 자주 해? 그럼 twice a week. 어디서 해? At home. 그리고 누구랑 해? With my mom. 이렇게 무조건 그냥 정해놨어요. 나는 with my mom 이게 너무 입에 익어서 뭐든지 다 엄마랑 했다고 할 거야. 이렇게 나만의 정답을 정해놓으면 되고, 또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언제 마지막으로 수영했어? 그리고 누구랑 했어? 이렇게 물어보면 이때 주관이 들어가면 안 돼요. 나 누구랑 갔더라? 이러는 순간 십오 초가 끝나거든요. 그래서 반사적으로 입은 대답을 시작하면서 생각을 해야 돼요. 어, 그리고 파트 쓰리 마지막 문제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네 친구가 운동 시작한다면 뭘 추천할 거야? 이렇게 물어봤을 때 첫 번째 운동 비디오 시청, 두 번째 헬스장에서 운동, 세 번째 밖에서 달리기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대답해봐. 이렇게 나오거든요. 당연히 연습할 때는 아무것도 대답 못하고 이유도 생각 안 났는데 저는 이 뒤에 작문하는 거에 굉장히 시간을 많이 쏟았어요. 이렇게 세 개를 물어보면 저는 세 가지 답변을 다 준비해봤어요. 음, 나는 밖에서 운동하는 게 좋아. 예를 들면 park, 공원 같은 데에서. 왜냐하면 park has a nice view. Park는 진짜 예쁜 경관을 가지고 있고 so it can reduce stress and relieve. 이런 식으로 또 준비를 했고, 또 다른 거는 헬스장 갈 거야. 그럼 I would recommend going to the gym. Gym. 왜냐하면 because there are a lot of sports equipment. 스포츠 기구들이 많기 때문에 추천해. So they can help my friend healthier. 내 친구 건강하게 해줄 수 있잖아. 이렇게 이유를 다 만들어 놨어요. 근데 제 입에 잘 익게끔 이유들을. 어, 그렇게 해서 작문이 정말 중요한 것 같고, 여기서 고득점 비법은 such as 인데요. 나 뭘 추천해. 근데 such as 예를 들면 이런 데서, 이렇게 such as만 붙여줘도 점수를 가져갈 수 있어요. 고득점을. 음, 그리고 또 다른 예시는 어, 너 만약에 뮤지컬에 유명한 배우가 나오면 더 보고 싶어? 이 질문에 저는 더 보고 싶어. 이유는 직접 볼 수 있잖아. 그리고 공연의 질이 보장될 것 같아. 라는 이유. 그리고 아니 싫어. 나 유명한 배우 팬이 많이 있는데 나 조용한 분위기 좋아해서 좀 그럴 것 같아. 이렇게 대답하는 방법도 있는데, 음, 네, 그렇게 해서 전 두 가지 다 준비를 했고, 그리고 보통 중요한 게 yes나 no로 대답할 일이 거의 없어요. 진짜 시간이 부족하면 sure 이렇게 대답은 해도 되는데 뭐 yes, no 이런 식으로 하기보다는 문장으로 나 내 의견은 이래 이렇게 말해주는 게 좋아요. 또 토익 스피킹 기출문제 파트 쓰리는 제이크쌤 기출 모의고사를 굉장히 활용을 많이 해서 그것도 다 봤거든요. 그렇게 준비를 했고, 또 오 일차 때는 파트 사를 공부했는데 어, 시계토끼 제니쌤을 시계토끼 제니쌤의 개념 강의를 우선 봤고요. 음, 거기서 중요하다고 하는 것들 당연히 다 달달 외우고 넘어갔던 것 같아요. 마지막 파트, 파, 파트 오는 제일 준비를 많이 하긴 했지만 솔직히 이거를 제대로 대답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큰 틀은 미리 잡아놓으셔야 돼요. 처음에 내 의견 말하고 나 동의해 안 동의해 이렇게 agree, disagree를 말하고 most of all 무엇보다도 내 의견은 이래. When I was 이렇게 내 과거 얘기하고 so 그래서 이렇게 됐어. 또 as a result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됐어. 이렇게 큰 틀을 잡고 과거 얘기를 집어넣는 형식으로 주로 연습을 했었어요. 그리고 남은 삼 일은 모의고사를 세 개, 세 개, 두 개 이렇게 보면서 훈련을 계속했습니다. 어, 준비물은 신분증만 가지고 가면 되고 저는 대전 사람인데 부산 광복점 와이비엠에서 시험을 봤어요. 어, 접수하기 전이라면 후기를 찾아서 굉장히 넓게 앉게 해주셨다. 그리고 굉장히 조용했다. 이런 분위기인 곳을 찾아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응시 가격은 팔만 사천 원이에요. 한 번 더 해야 되면 십육만 원, 세 번 이십사만 원입니다. 그래서 전 무조건 한 번에 끝내기 위해서 더 독하게 했습니다. 네. 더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